소크라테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 시대적인 배경을 고려하지 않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당시 아테네는 스파르타와 라이벌 관계였는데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아테네가 스파르타한테 지고 나서 소크라테스의 전쟁이 열렸거든요. 근데 이렇게까지 되기 위한 이 과정이 있어요. 비씨 사백구십 년경에 그 유명한 마라톤 전쟁, 여기서 아테네의 주도로 페르시아에게 승리를 거둬요. 사백팔십 년경에 살라미스 해전에서 아테네의 주력인 해군이 페르시아에게 크게 승리를 합니다. 이때 육군은 스파르타가 주도를 했었는데 이때 나온 게 영화 삼백에서 레오니다스 왕과 삼백 명의 결사대가 나오죠. 이 전쟁들을 통해서 아테네와 스파르타의 주도로 페르시아를 상대로 이렇게 크게 이긴 거예요. 이때부터 아테네의 전성기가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이 무렵에 이제 소크라테스가 이제 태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아테네라는 폴리스 국가, 도시 국가가 가장 강한 나라, 전성기를 맞이하는 나라가 되는 거죠. 이때 그 아테네가 델로스 동맹이라는 도시 국가들 상대로 맺게 되는데, 이게 뭐냐면 우리들이 페르시아를 상대하는 거 보지 않았냐, 페르시아가 다시 쳐들어오면 어떡하냐, 그때 우리가 또 막아주겠다. 또 막으려면 이제 군사력이 필요하잖아요. 뭐 배도 만들어야 되고, 그럴 때 이제 돈이 필요하다, 벽도 필요하고, 그런 명분으로 공세, 즉 돈을 받기 시작을 한 거예요. 이 돈을 기반으로 아테네가 강국이 되기 시작합니다. 이 전쟁 전에는 스파르타보다 훨씬 약한 나라죠. 사실 별 볼 일 없는 그런 나라였는데 이 전쟁들 승리로 이제 아테네가 스파르타 라이벌이 되고 그리스 국가를 이끌어가는 그런 강대국이 된 거예요. 이때 이제 아테네를 주도한 정치가가 있었는데 이분이 페리클레스라는 사람입니다. 이 페리클레스는 언변이 정말로 뛰어난 사람이었던 거예요. 사람들을 말만으로도 사로잡을 수 있는, 그리고 그 당시는 정치가는 말을 잘해야 했어요. 말만 잘하면은 어떻게 보면 누구나 정치가를 꿈꿀 수 있는 그런 시대였다고 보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테네가 자금을 많이 갖게 되니까 각 분야의 문화들이 꽃을 피게 되는데, 그런 인재들이 아테네로 오는 거예요. 왜? 거기 일거리가 많이 있고 돈도 많이 주고, 그러니까 중심 국가가 이제 아테네가 되는 거고 꽃을 피게 된 거죠. 또 그런 모습도 안 입고 여기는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델로스 동맹국가 나라들 중에서 어떤 나라들 돈이 많은 나라도 있을 거고 어떤 나라 돈이 또 없이 또 가난한 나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나라들이 뭐 돈을 좀 늦게 바친다거나 뭐 그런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럴 때마다 압박을 하는 거죠. 뭐 왜 돈을 안 내냐, 너희들 옛날처럼 뭐 다시 뭐 돌아가고 싶냐, 너희들 뭐 죽고 싶냐, 이렇게 협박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동맹국들의 관계가 조공을 바치는 관계, 약간 그런 쪽으로 좀 변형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공을 바치는 이런 관계들이 나라 간의 갈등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많은 나라들이 또 아테네에 붙기도 했지만 또 스파르타에 붙은 나라도 많이 있었거든요. 이 둘이 갈등이 어떤 계기로 시작이 되었고 이 두 나라 간의 전쟁이 그 유명한 펠로폰네소스 전쟁입니다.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전쟁이 사백삼십일 년경에 시작이 됐는데 이 년 뒤에 아테네를 주도했던 이 정치가가 페스트라는 흑사병에 죽게 됩니다. 페리클레스가 죽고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알키비아데스가 권력으로 정상의 자리에 오르게 돼요. 얘가 이제 전쟁 도중에 뭐 이런저런 사고를 치게 됩니다. 뭐 스파르타 가고 뭐 왕비를 임신시키고 뭐 이런 일들이 있어요. 아테네 위기가 슬슬 오기 시작하잖아요. 아테네가 두려워했던 게 뭐냐면은 델로스 동맹국들의 이탈, 자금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자신들을 지원해 줄 수 있는 세력들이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죠. 결과적으로는 아테네의 항복으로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스파르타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. 이때 아테네는 절망감에 시달리면서 비참한 그런 시간을 보냈죠. 이때 소크라테스의 재판이 일어납니다. 알키비아데스라는 제자 때문에 전쟁이 망했다. 안 그래도 눈에 가시 같았던 소크라테스를 고소를 하게 됩니다. 이런 배경을 알고 이 소크라테스의 재판을 보게 되면 훨씬 더 이해가 쉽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